2025 오리지널 글로벌 에디션 태블릿 PC 패드 7S 프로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스냅드래곤 8 Gen2 프로세서 덕분에 앱 실행이 쾌적하고 안드로이드 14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참 좋습니다. HD 4K 화질로 동영상 감상이 아주 즐겁고 22GB RAM과 2TB 저장 용량은 대용량 파일 작업에도 문제없어요. 듀얼 심 기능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가벼운 무게와 긴 배터리 수명으로 언제 어디서나 활용하기 좋아요. 전반적으로 이 태블릿은 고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제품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 2025 S10 + 태블릿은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 10.1 인치 HD 화면이 시원시원하고 화질도 뚜렷해서 영상 감상이나 독서에 딱이에요. 특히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이 있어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1000mAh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고 1TB의 저장 공간 덕분에 다양한 앱과 파일을 저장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패셔너블해서 외출할 때 들고 나가기에도 좋아요. 사용하기 편리한 이 제품 정말 추천드려요. 이번에 구입한 러시아 창고 배송 인텔 N5095 노트북은 정말 만족스러워요. 15.6 인치 화면은 눈에도 편하고 백라이트 키보드 덕분에 어두운 곳에서도 쉽게 작업할 수 있답니다. DDR4 16GB RAM과 SSD 저장소 덕분에 속도도 빠르고 학습이나 업무용으로 아주 적합해요. 배터리 용량이 5000mAh라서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네요. 또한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덕분에 필요할 때 추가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정말 추천합니다.